친절한 수학 문제풀이 이루리 수학 고일 자이스토리 고등수학상 비팔십구 번 문제. 삼 차 다항식 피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. 피엑스를 이 차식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이로 나누었을 때 몫이 있을 것이고 나머지가 이 엑스 마이너스 십이에요. 피엑스는 삼 차식이라고 알려져 있고 이 차식 곱하기 일 차식이 돼야 삼 차식이 되겠죠. 피엑스의 전부를 밝혀내야지 피사를 구할 수 있어서 이 일 차식을 알아내야 돼요. 일 차식을 에이엑스 플러스 비라고 두고 두 개의 힌트만 있으면 될 것 같은데, 자, 이 식에서 x값이 일이면 왼쪽은 영이 되고 오른쪽은 마이너스 육 피 일이 되죠. 따라서 피 일은 영, x에 칠을 대입하게 되면 이쪽은 육 피 오, 오른쪽은 영. 따라서 피 오가 영이라는 이 두 가지 사실을 알았어요. 이 두 가지 힌트를 대입하면 미지수 a, b 알아낼 수 있겠죠? x에 일을 대입하면 일 마이너스 사 플러스 이, a 플러스 b, 이 마이너스 십이, 영, a 플러스 b는 팔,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팔, 또 오를 대입하면 이십오 마이너스 이십 플러스 이, 오 에이 플러스 b 플러스 십 마이너스 십, 영. 계산하면 칠, 오 에이 플러스 b는 영인데 칠로 나눠주면 오 에이 플러스 b는 영. 자, 이 두 식을 연립해요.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팔, 오 에이 플러스 b는 영. 두 식을 이렇게 빼면 사 에이는 팔, a는 이, b는 이 이항하면 마이너스 십. 피엑스는 이제 다 구해졌네요. 원하는 피사, x자리에 사를 대입해서 계산하면 사의 제곱 마이너스 사 곱하기 사, 팔 마이너스 십, 팔 마이너스 십. 정답은 마이너스 육.